자신의 가치는 스스로 증명할 수밖에 없어요. 누군가의 도움을 기대하는 것은 이성적이지 못한 행동이에요.
그대를 나의 기사로 임명한다.
로드의 기사가 되어 제 앞에 놓인 진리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.
예의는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
혈연보다는 오히려 피가 섞이지 않은 가족이 좀 더 괜찮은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린이라고 했던가? 대화가 좀 더 제가 방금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체험을 한 것 같아요. 아, 눈색이요? 마더공학을 뭐였죠? 또 다른 나를 본 것 같았는데. 네? 네? 전투할 때는 사람이 달라진다고요? 그런가? 이 현상은 잊어버리기 전에 적어둬야겠어요. 와, 설명할 수 없는 상승작용. 원리가.